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수아서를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2장, 여호수아서 2장을 보십니다. 2장 8절에서 14절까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2장 8절에서 14절까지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중심 인물은 라합입니다. 2장 우리가 8절부터 보셨는데 1절에 보면 그 라합이라 하는 기생이라고 이제 소개가 나오고 있죠. 기생 라합, 사람들이 알아주는 그런 직업을 가진 여인이 아니고 사람들이 기피하는 그런 직업을 가진 여인이죠. 그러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이 직업을 가졌으리라 아마 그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13절에 보면은 라합이 나의 부모, 나의 남녀 형제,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이런 말을 할 때 하는 것을 볼 때 아마도 라합은 이 모든 가족들을 자신이 부양해야 하는 그런 형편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가족 중에 그러니까 부모님을 비롯해서 형제, 자매 누구 하나 가족을 먹여 살릴 사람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라합이 어쩔 수 없이 기생으로 살면서 가족들을 먹여 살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라합을 볼 때 라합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고 또 자기 고향에서 여리고에서 인정받는 직업을 가지지도 못했고 또 사람들이 천하게 여기는 그런 기생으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매우 어려웠습니다. 또 부모님과 형제자매가 다 있는데도 누구 하나 경제적으로 힘이 되는 그런 사람이 없었습니다. 가족들의 모든 생계가 이 라합의 어깨 위에 놓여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라합의 이런 삶의 모습, 인생을 볼 때에 참 좋은 일이라고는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인생이었고 참 힘들고 피곤한 인생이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마태복음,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마태복음 1장에 보면은 라합이 예수님의 그 선조 명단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 라합의 후손 중에는 보아스, 오벳, 이새, 다윗, 솔로몬, 그리고 여러 왕들의 이름이 쫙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가 라합의 후손으로 이 땅에 태어났다 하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라합은 이방인이었고 기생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어려운 중에 모든 가족들을 부양해야 하는 참 힘들고 어려운 그런 삶을 살았던 여인인데, 누구도 그래서 라합을 보고 성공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았는데, 그런 라합이 다윗의 선조가 되고 예수님의 선조가 되는 그런 위대한 자리에 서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었느냐? 그 이유는 라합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라합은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몰래 숨겨줬어요. 그 덕분에 라합뿐 아니라 온 가족이 구원을 받게 되고 결국은 다윗과 또 예수님의 선조가 되는 이런 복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 역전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사실 이 라합에게 그런 말 써야 되겠죠. 이게 진정한 인생 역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라합을 볼 때 하나님을 믿는 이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나의 인생이 가장 힘들고 어려운 형편에 있다 할지라도 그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가장 축복된 삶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그런 교훈을 우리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라합의 이 믿음이 어떻게 해서 생겼느냐? 여리고 사람인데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가졌느냐 할 때 이 라합의 믿음은 들음에서 생긴 믿음입니다. 믿음이 들음에서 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라합도 보면은 잘 듣고 잘 선택하고 결단했기 때문에 이렇게 복을 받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10절에 보시면은 라합이 들었던 내용이 나옵니다. 거기 보면은 이는 너희가 정탐꾼들에게 하는 말이죠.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라. 들었다 그래, 들었다. 그죠? 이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다는 거죠. 하나님 역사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일을 라합이 듣고 라합에게 믿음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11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된 거죠. 이 믿음이 생겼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라합과 같은 이런 복을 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참 말씀 듣는 게 참 복인 것 같아요. 말씀 듣고 읽고 우리가 말씀 생활하는 게 진짜 이것은 복입니다. 라합만 봐도 알 수 있죠. 믿음은 이렇게 말씀을 들을 때 생깁니다. 주여 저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저 믿음이 너무 약한 것 같습니다. 말씀을 들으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살아가는 삶을 한번 돌아보실 때 참 많은 말을 듣죠. 세상 사회생활 하시면서. 근데 그 사회에서 세상에서 들려오는 말을 많이 들을 때 믿음이 생기는 건 없어요. 뭐 다른 데 대한 믿음은 생기겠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다른 말은 많이 듣고 하나님의 말씀은 거의 듣질 않는다. 비율적으로 볼 때. 그러면은 참 복된 믿음을 가지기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라합처럼 복을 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자꾸 많이 그리고 잘 듣는 이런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들었다고 해서 다 또 라합 같은 믿음을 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여리고 사람들 다 들었거든요. 다 들었습니다. 근데 이 라합이 복을 받는 믿음을 가진 이유는 듣고 잘 선택을 한 거예요. 잘 결단을 한 것입니다. 이게 참 중요한 것이죠. 라합은 하나님에 관한 이런 이야기를 듣고 지혜롭게 판단을 하고 선택을 합니다. 이제 나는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 내가 들어보니까 하나님이 진짜 신이다. 나 이분 믿어야 되겠다. 이런 결단을 한 거예요. 선택을 한 거죠. 그 선택에 따라 라합은 정탐꾼들을 숨겨준 거예요. 적군이 왔는데 숨겨준다. 이거 굉장히 어려운 결단 아닙니까? 행동 아닙니까? 근데 이 믿음의 결단을 따라 숨겨준 거예요. 또 그들에게 자기 집을 선대해달라. 아직 뭐 이스라엘이 와가지고 이기고 지고 뭐 이런 것도 없어요. 근데도 하나님 한 분에 대한 소문을 듣고 내가 믿겠다 하고 결단하고는 그 길을 선택을 하고 걸어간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잘 봐야 할 부분이 있는데, 라합이 이렇게 하나님을 선택을 한 결과 여리고에서 누리고 있던 것들은 포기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뭔가를 선택하면은 반드시 포기하는 것도 나오게 되는 것이죠. 포기하지 않고 선택하는 것은 없습니다. 이 라합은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선택을 했습니다. 나 하나님 믿는 길을 선택한다. 그런데 여리고에서 누리던 것은 포기하는 거예요. 그 잡히면 죽는 입장이 되지 않습니까? 이 두 가지를 다 잡을 수는 없어요. 하나를 버려야 하나를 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찾아왔던 부자 청년 기억나시죠? 이 부자 청년은 재물을 나눠주고 너 나를 따라오라 그랬더니 근심하고 떠나갔습니다. 왜냐하면 이 재물을 포기해야 놓아야 예수님 잡을 수 있는데 욕심 때문에 이것도 잡아야 되고 예수님도 잡아야 되고 그러니까 고민이 돼서 가버린 거예요. 롯의 아내는 소돔 땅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나 소돔 너무 좋은데 저 붙잡아야 되는데 하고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두 가지를 한꺼번에 잡을 수는 없는 거예요. 복을 받는 믿음은 말씀을 듣고 이렇게 하나님을 선택하는 믿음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전에 내가 욕심으로 붙들고 있던 것들은 포기했다는 말입니다. 그걸 포기하니까 예수님 붙드는 거죠. 제자들이 배와 부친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간 거죠. 배와 부친을 모시고 따라가지는 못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욕심으로 붙들고 있던 것들을 포기하지 못하면은 하나님을 붙들지 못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둘 다 붙들려고 하다가 복을 받는 믿음을 가지지 못하는 것이죠. 근데 꼭 이게 어떤 물질적인 거, 내 형편 이런 것만 말하는 게 아니고 나의 어떤 마음 속에도, 그죠? 내 어떤 내려놔야 되는 나의 자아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도 내려놔야 이제 예수님을 붙들 수 있는 것이죠. 무엇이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라합은 환경적으로 굉장히 안 좋았죠. 여리고 이방인이죠. 기생이란 직업을 가졌죠. 가족들 부양해야 되죠. 아주 안 좋았습니다. 멸망받을 그 땅에 살고 있었고, 그죠? 근데 가장 복된 자리에 섰습니다. 예수님의 선조의 이름에 올라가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잘 듣고 지혜롭게 포기할 것은 포기하고 붙들 것은 붙들었기 때문에 이걸 잘해서 복을 받는 믿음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라합 같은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라합의 삶을 볼 때 참 놀라운 복을 받게 된 것을 보게 되는데, 라합이 이런 복된 자리에 서게 된 것은 말씀을 듣고 잘 선택해서 포기할 것은 포기하고 잡을 것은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귀한 복을 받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다 잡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놓을 것은 놓아라 할 때 잘 놓고 붙들 것은 붙들어라 할 때 잘 붙드는 결단을 통해 건강하고 좋은 믿음을 가지게 해주시고 그 믿음으로 살아서 라합처럼 하나님 앞에 축복된 삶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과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와 다음 세대 우리 사명 붙들고 또 임직식 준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